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방송의 별 라디오스타 출신 스타를 만드는 데엔 선수인 남자, 스타들의 마음을 훔치는 남자 스틸 벽입니다. 이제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헛헛한 마음 달래주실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과연 누굴까요? 누구시죠?
네, 안녕하세요. 가수 고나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바운스바운스 벽 엔터 백십구 호 스타는 가수 고나영 씨를 모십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고나영 씨. 자, 고나영 씨 모셔봤습니다. 경기방송 글라스 스튜디오에는 좀 처음이죠?
네, 어, 완전 새로운 분위기여서 지금 좀 적응 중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이렇게 앞이 뻥 뚫려 있는 스튜디오는 처음 와봤거든요.
적응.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너무 좋은데요.
근데 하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네, 마음이 좀 열릴 거예요.
네. 어,
갇힌 스튜디오는 나도 갇혀 있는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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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린 스튜디오는 열려 있고, 그리고 뒤에 한번 딱 보세요. 뒤에 보면은 어, 식사를 하시면서, <laughs> 네, 식사를 하시면서 수다 타임과 함께 고나영 씨의 음악 들으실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이제는.
어, 식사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정식으로 경기방송 청취자분들께 디테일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고나영이라고 하고요. 어, 올해 처음으로 이제 저의 싱글 앨범을 내고 지금 이제 올 십일월에 네 번째 싱글 앨범 I Like로 활동하고 있는 고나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지금부터 맞춤형 매니지먼트를 위한 첫걸음 다짜고짜 인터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다짜고짜 낑겨 들어가려고, 예, 낑겨 들어가려고 제가 싹 들어갔어요.
네. 알겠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요. 잘 집중하셔서 사이버 작가 졸리의 질문에 아주 빠르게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긴장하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갑니다. 코트 깃 좀 세우시고요. 갑니다.
네.
오늘 긴장해갖고.
<laughs>
자, 사이버 작가 졸리의 다짜고짜 인터뷰 지금부터 질문 주세요.
사이버 작가 졸리와 함께하는 다짜고짜 인터뷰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이름은?
고나영.
고향은?
광주.
최종 학력은?
대학 졸업.
닮은 꼴 연예인은 누구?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신곡 제목은?
I like.
고나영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먹기.
오늘 바운스 바운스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아, 떨려라.
아, 지금 마지막 각오가 지금 최선을 다한다고 그랬는데, 아니, 목소리 톤이 지금 최선을 다하는 톤이 아닌데요, 지금?
아, 너무 긴장했어요. <laughs> 이런, 이런 대화는 처음 나눠본 것 같아서.
긴장하신 거 맞나요? 자, 알겠습니다. 오늘 뭔가 지금 청문회 인터뷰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자, 이름, 이름 뭐예요? 무슨, 무슨 뜻이에요, 이거? 빨리 이야기해 주세요.
어, 나영, 어찌나 편할 영이라는 이름인데요.
음. 음.
편하게 이제 앞으로 살아가라라는 의미에서 이제 할머니께서 이렇게 지어주셨다고 저는 듣고 있었습니다.
음. 음. 저 지금 오늘도 지금 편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좀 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긴장하실 필요는 없고요.
편하게, 편하게.
네, 알겠습니다.
라디오는 편하게 하셔야 돼요.
<laughs> 네.
긴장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아, 아, 아까 사이버 토크가 아주 긴장돼서 <laughs> 좀 놀랬어요.
예. 아유, 긴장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럼 저도 긴장하기 때문에 산으로 갑니다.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노래 한 여덟 곡 틀어야 돼요, 그러면.
아, 네네.
자, 고나영 씨. 고향은 광주예요?
네네.
어디 광주예요?
전라도 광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전라도 광주. 광주가 낳은 스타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그러더라고요.
홍진영 씨, 윤호, 윤호 씨, 그리고 어, 이엑스아이디의 음, 네, 여기까지.
네네. 어, 그렇죠. 네. 네.
일단은 고나영 씨가 여기 다음에 홍진영 씨 다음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이제.
<laughs>
네, 들어가 주시고 닮은 꼴 연예인 잘 모른다고.
네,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누가 누굴 닮았다고 그러던가요?
다 다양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슈퍼스타 K 나갔을 때는 이제 이대 탕웨이라는 이름으로 나갔었는데, 어, 사실 다 이렇게 어, 너 이 사람 닮은 것 같다, 저 사람 닮은 것 같다, 약간 늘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게 불렸던 적이 있어서 정확히 저는 누굴 닮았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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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ase by case다.
네네, 사람 네, 따라 좀 다르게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때에 따라 좀 다르다. 자, 그러면 고나영 씨 하면은 이대 탕웨이가 가장 먼저 떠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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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검색어 키워드에 지금. 이 탕웨이. 자, 갑니다. 누가 지어준 별명입니까?
어,
작가입니까? 아니면 회사입니까? 아니면 지인?
아, 아니요.
누굽니까?
제가 썼어요, 지원서에.
아, 그래요?
지원서에 제가, <laughs> 제가 썼는데, 그때 이제 지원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정말 많은 그 질문지들이 있었어요.
그래요? 네. 네.
근데 거기에 닮은 꼴이라고 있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그 당시에 두 친구가 저에게 사진 한 장을 보고, 오, 여기 좀 닮은 것 같다.
네.
탕웨이 닮은 것 같다.
네.
근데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배우분이셔서 기분이라도 좋자 <laughs> 해서 썼는데, 그 부분을 이제 어, 이렇게 활용을 해주셔서 저를 이렇게 좀 알려주시게 좀 도와주시고 예쁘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네.
네. 어. 음, 음. 아, 잘했네요. 잘했네요. 작전 좋았어요.
상당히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예.
죄송하고.
아니에요. 저도 이제 탕웨이 씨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볼 때는 탕웨이 씨보다 고나영 씨가 훨씬 매력적이고 이쁘지 않나.
아, 네. 눈을 잘 못 마주치시는.
왜냐면 탕웨이 아니 아니 아니요. 탕웨이 씨는 저희 글라스 스튜디오에 안 모실 거기 때문에 예, 고나영 씨가 최고예요.
아, 감사합니다.
예, 저는 오늘 하루살이 같은 남자.
아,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발표할 신곡 I Like. 그리고 좋아하는 게 좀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했어요.
네, 네.
근데 뉴스 기사를 보니까는 어, 최근에 보니까 아, 이기적인 몸매, 구등신 몸매 비율. 야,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이제 먹기 운동 많이 하시죠?
어, 많이 움직이는 편인 것 같긴 해요. 근데 먹, 맛있는 걸 먹는 걸 좋아해서, 네, 이렇게 친구들이랑 맛집 가는 거 이런 거 좋아해서, 이렇게 어디든 먹을 때는 이렇게 맛있는 데를 찾아서 가려는 네, 욕심이 있습니다.
음. 아, 많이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조금씩. 예. 음. 입은 좀 짧은 편인가요?
어, 아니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번 맛있게 먹어야겠다, 잘 먹어야겠다 하면 끝까지 먹는 편이에요.
아, 그러면은 이기적 몸매 그리고 구등신 몸매 비결은 타고났다.
아, 아니요. <laughs> 아, 이렇게 <laughs> 당황스럽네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 우리 고나영 씨 모셨으니까 제가 이제 환영송을 준비를 했어요.
아, 네. 아, 네.
고나영 씨, 제가 혹시 그 가사의 내용이 전달이 잘 안 될까봐 악보를 하나 좀 준비를 했는데 이걸 일단 좀 받아주시고요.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거 노래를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번 주에 이제 성탄절이 딱 다가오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캐롤로 고나영 씨 환영송을 만들어봤습니다.
네네. 와.
잘 들어주시고 박수 좀 쳐주시면서 박자 좀 맞춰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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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세, 네. 놀면 안 돼, 놀면 안 돼.
와.
남들 놀고 있다고 같이 놀게 되면은 실력이 안 는데요. 이절 애청자분들은 알고 계신데 누가 잘하는지 잘 못하는지 딱 들으면 답 나온대요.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명절에도 크리스마스도 계속 놀다 보면은 매일매일 놀게 될 거야.
음.
걱정 안 돼, 걱정 안 돼.
와.
오늘 바운스에는 이대 탕웨이 고나영이 온댔으니까 짱짱짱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야.
와.
자, 고나영 씨 환영송 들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이제 악보를 드린 이유가 가장 좀 임팩트 있었던, 내 마음에 와닿았던 그런 부분이 어딘지 좀 여쭤보기 위해서.
어, 네. 네.
어디였어요? 자, 갑니다.
어, 저는 놀면 안 돼, 놀면 안 돼.
음. 그렇죠. 좋습니다.
남들 놀고 있다고 같이 놀게 되면 실력이 안 는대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이제 이게 저희 같은 이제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은 네, 그렇잖아요.
라는 게 아주 네네.
일이 있으면은 일을 해야 되고 없을 때가 이게 프리랜서의 삶이 그렇거든요.
그쵸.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남들 놀고 있을 때 나도 같이 놀고 그러면은 이 실력이 안 늘더라고요.
어, 어, 정말 현실적인 <laughs> 크리스마스 캐롤송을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애청자분들은 라디오기 때문에 라이브를 들으면 딱 답이 나오거든요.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실력 있는 그녀, 어, 우리 또 고나영 씨. 그리고 이제 주말, 공휴일, 명절, 크리스마스 계속 놀다 보면은 계속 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언어 유희.
<laughs>
아, 요 정도 가사까지 드리면서 올해 또 이제 크리스마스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이 곡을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나영 씨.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고나영 씨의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올 텐데요. 고나영 씨의 I Like. 이 곡 어떤 내용이 좀 담겨 있어요?
어, 올 십일월에 네 번째 싱글 앨범으로 낸 곡인데요. 이 곡은 정말 경쾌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네. 네.
이제 좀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서 우리 신나게 즐겨보자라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즐거운 의미를 담고 있는 곡이어서 들으실 때도 네, 편하게 가볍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즐거운 음악. 음. 야, 그럼 제이의 콩다리 샤바라나 도시 탈출.
아, 임팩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고나영 씨의 I Like Drop the Beat, Yeah.
유난히 좋은 오늘 날씨.
노래 듣고 왔습니다. 고나영의 I Like. 힙합 느낌이네요.
네, 힙합 느낌의 곡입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아까 도시 탈출, 클론의 콩다리 샤바라 이런 느낌이 빠빠빵 정장장장장장장장장장장장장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아, 네. <laughs> 조금 차분한 감도 있으면서 또 리드미컬한 부분도 있어가지고 네.
음, 맞아요. 이런 노래가 오히려 춤추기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편안하게 쿵, 저 어깨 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이제 턱을 이 춤을 출 때는 좀 세련되게 하려면은 고개를 왼쪽 오른쪽 까딱까딱거리면 옛날 사람.
네, 맞아요. <laughs> 한 번씩. <laughs>
턱을 왼쪽 오른쪽 해야지 좀 멋지거든요.
아, 네. 아우.
그런 노래.
<laughs>
네, 이 노래 마이크로닷이 참여를 했네요.
네.
마이크로닷 어때요? 사람 좋죠?
네, 정말 좋으신 분이어서 같이 이제 뭐 작업도 하고 뮤직비디오 촬영을 같이 할 때 뵀는데 너무 이렇게 낙천적이시고 말씀을 정말 이렇게 기분 좋게 해주셔서 정말 또 도와주시는 부분이었으니, 상황이었으니까 정말 감사드렸죠.
음. 네. 음. 네. 음. 음, 음.
네.
아, 그래. 형 산체스도 굉장히 또 긍정적인 사람이잖아요.
네, 네. 그때 프로그램 나왔을 때도 워낙 에너지 있게 또 긍정적으로 해주셔서 정말 팬이 됐었죠.
네. 음. 그러니까.
네.
아, 그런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은 진짜 에너지가 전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많이 배웠어요.
예.
<laughs>
산체스, 산체스가 이상형이에요? 아니면 마이크로닷이 이상형이에요?
어, 산체스 선배님을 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마이크로닷 선배님만 뵀기 때문에 마이크로닷님을 <laughs>
아, 네네. 아, 마이크로닷이 그러면 이상형이다.
네.
너무 멀리 가던데.
<laughs>
<laughs> 자, 알겠습니다. 멋진 노래 I Like 듣고 왔습니다.
네.
자, 우리 노래 한 곡 띄워드리면서 삼 부 마무리하기 전에 문자 좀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황인수님께서 아따 광주구마에 나도 그 짝이야 보라에 징하게 반갑구마에.
<laughs> 징하게 반갑습니다. <laughs> 어, 억양은 있겠죠.
사투리 좀 쓰시는 편이에요? 음, 음.
저도 네, 어, 생활을 하, 그렇게 제 또래 친구들이 이제 광주에 있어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서 네, 그렇게
네네네. 아, 그 예전이랑 좀 달라졌구나. 지금은 많이 안 쓰나 봐요. 젊은 친구들은.
네, 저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네, 좀 뭐 할머니랑 같이 사는 친구들이나 그런 친구들이 확실히 억양은 더 강하고 네, 뭐, 뭐 머리 좀 맨다 막 이런 식으로 말한다거나 네.
네네네. 맞아요. 그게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고향이 이제 지방 쪽이 아니더라도 그 부모님이 많이 쓰시면 영향을 받더라고요.
어, 그쵸. 네네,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네. 우리 이경희님께서는 벽디, 고나영 씨 이쁘신가 봐요. 집에 가서 검색해봐야지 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하세요. 지금. Now! 당장. 민병민님께서는 아, 우리 또 아재 질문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목소리도 예쁘신 분, 고나영 씨 주무실 때 코를 고나영?
아, 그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코고나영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갑니다. 아니, 청취자의 질문에 성실하게 대답을 해야 되니까 코 곱니까 안 곱니까?
어, 피곤할 때 아주 거하게 곱니다.
네, 거하게 시원하게
<laughs> 네.
곤다고 합니다. 자, 병민님의 <laughs> 질문에 답변까지 해드리면서 자, 노래 한 곡 띄워드리고 이제 사 부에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샵 공구구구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문자로 어, 우리 또 고나영 씨에게 질문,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세요. 삼 부 마지막 곡은요, 고나영 씨의 노래 이름이 뭔데 함께 들으시죠. 케이에프엠 경기방송 바운스바운스 사 부 시작했습니다. 월요일 스타 초대석 벽 엔터테인먼트에 방문한 백십구 호 스타 고나영 씨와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나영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 이제 광고가 나올 동안에 고나영 씨의 에스엔에스를 제가 한번 싹 조사를 했어요.
네. 아, 정말요?
고나영 씨, 최근에 일일 라디오 디제이를 했다는데, 네, 디제이들의 어, 밥그릇을 지금 뺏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이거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아, 제가 뭐 밥그릇을 <laughs> 뺏으려고 한 건 아니고, 그때 이제 이렇게 뭐 자리를 한 번씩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laughs> 네네네. 음.
특집 방송처럼 그 방송국에서.
네네네. 아.
그래서 제가 그 타임 때 이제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세 시간 동안 열심히 했어요.
음. 음. 세 시간이요?
네, 세 시간 동안 해봤어요.
와, 세 시간이 쉽지가 않은데.
네. 어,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죠, 그죠?
<laughs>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 세 시간이면은 저도 이제 두 시간 방송을 하는데 두 시간 방송이 끝나면은 등에 막 땀이 나고 식은땀이 나거든요.
<laughs> 어, 네.
이 열정을 쏟아 부어야 되기 때문에 세 시간이면 야, 이거 건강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 그쵸. 네. <laughs> 좋은 경험 한번 하고 왔습니다.
네네.
네.
좀 어땠어요, 근데 당시에 그러면?
저는 그렇게 이제 아무래도 그 이제 특집 방송이다 보니까 뭐 게스트를 모시거나 한다기보다는 저 혼자 이제 하는 상황이었는데 음악을 이렇게 다 이렇게 헤드폰으로 딱 들으면서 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네네네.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상당히 즐겁게 했어요.
아. 어.
네.
원래 라디오를 좀 좋아했어요? 좀 어때요?
중학교 때 라디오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여덟 시부터 거의 막 새벽 두 시까지 듣기도 하고 이렇게 들으면서 이렇게 듣고 뭐 제 할 일 하고 이런 걸 즐겼었던 것 같아요.
어.
학창 시절 때.
그게 라디오의 매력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워낙 이제 정이 있으니까 라디오에 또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생각보다 이렇게 일찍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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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이 라디오라는 거는 티비는 그 슈스케에서도 나와, 나오셔서 알겠지만은 그 중간에 이제 편집이라는 장치가 있잖아요.
네, 네. 아, 그쵸. 네.
네, 그래서 이제 나와 청취자분들을 그리고 시청자분들 이어주는 사이에 뭔가 있는데 라디오는 이게 없으니까 진짜 대화하는 느낌이고 함께 소통하는 느낌이라서 더 매력에 빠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요. 뭔가, 어, 네네.
너무 빠지시면 저희 전문 디제이들이 어, 밥그릇을 위협받을 수 있으니까 <laughs> 살짝만 빠지시고 네, 일 일 정도는 제가 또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살짝만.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또 고나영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슈스케 식스를 통해서 얼굴을 알렸어요.
네.
오디션 프로그램 처음 참가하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 어땠어요?
<clears throat>
저거 이제 광고를 보고서는 아, 나 한번 나가야겠다 생각을 하게 된 계기.
음, 제가 이제 대학 생활을 하다가 이제 가수의 꿈을 꾸고 있었는데 막상 이제 뭔가 할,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할 수 있는 방향이 되게 좁고 어렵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조금 고민을 많이 하던 차에 그때 이제 슈스케 식스 이제 지원 공고가 이제 떴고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해서 이제 에이아르에스로 전화도 해보고 운동장 그런 데 가서 이제 기다려서 오디션도 보고 그랬었죠.
음. 음. 네. 음. 어. 예, 예. 어, 단체로 모여가지고 우리가 바로 슈퍼스타 K! 이런 거 외치고.
네, 이거 막 이렇게 흔들고 <laughs> 그런 것도 하고 그래서 저한테는 지금까지 이 자리에 또 라디오에서 인터뷰하고 있을 만큼의 이렇게 길이 열렸다는 게 저한테는 정말 감사한 순간이었죠.
<laughs> 어. 음. 음. 음.
네.
그럼 대학 때 또 인기가 좀 많이 있었겠어요.
여대라서 <laughs> 인기를 받을, 이렇게 얻을 수 있는
<laughs> 잠깐만. 아니, 걸크러쉬 그런 거 있잖아요. 남심 떠나서.
아, 걸 크러쉬요, 이제.
걸크러쉬는 아니었어요?
걸 크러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본인의 솔직한 심경 밝혀주셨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전공이 이대 영문과예요.
아, 네.
저는 음악 쪽으로 좀 하신 줄 알았는데, 어, 음악을 처음에 뭐 공부를 따로 하거나,
음, 아, 그렇지는 않았었고요.
음,
그냥 정말 좋아했어서 어렸을 때부터 팝 음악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꿈을 더 많이 꿨었던 것 같고 음악도 많이 듣고 그러다 보니까 아, 가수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마음속에 품고 네, 학교를 다녔죠.
음, 음, 음. 그러니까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잘 해야 되니까.
그쵸. 네, 그렇죠.
저도 하고 싶어요.
아, 네.
근데 뭐 음반 내고 싶다 이렇게 제작자들이 안 나타나더라고요.
아, 어려, 어려운 것 같아요.
아, 못해서, 못해서 제가 <laughs> 노래 너무 못해가지고.
아, 아니에요. 아니, 잘하시던데 캐롤송 하시는 거 보고.
아, 이 정도만, 이 정도만 딱 재미를 살릴 정도만.
<laughs>
이게 수익과는 연관이 좀 없겠다라고 제작자분들이 생각을 하시나 봐요.
음, 어려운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나중에 제 돈 내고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생각하는데, 자, 그럼 이쯤에서 우리 고나영 씨의 라이브 한 곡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들려주실 곡이, 어, 버킷리스트라는 곡이에요.
네.
이 곡은 어떤 곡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어, 올 팔월에 나왔던 곡인데요.
네.
버킷리스트 아주 밝고 좀 더 여성스러운 곡이에요. 근데 너를 사랑하는 것이 나의 버킷리스트다 이런 좀 달콤한 메시지를 <laughs> 담고 있는 네.
음. 아. 아, 달콤한데 진짜 요즘 같은 날씨에 솔로들이 듣기에는 와.
<laughs>
자, 일단은 어떤 곡인지 한번 듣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나영 씨의 라이브로 청해 듣습니다. 버킷리스트.
네, 감사합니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자, 우리 고나영 씨의 라이브 버킷리스트 듣고 왔어요. 노래가 정말 기분 좋아지는 노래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좀 소녀소녀 노래.
네, 저는 그 생각이 났어요. 네, 제이의 박혜경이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그런 상큼함도 좀 담고 있고.
이렇게 과찬을. <laughs>
아까 불러주셨던 I Like와는 좀 다른 느낌의 곡이에요.
네, 아주 다른 스타일의 곡이어서 다양한 장르의 곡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힙합 쪽이 좋아요? 아니면 좀 어쿠스틱한 느낌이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확실히 노래로 뭔가 표현할 할 때는 어쿠스틱한 느낌이 더 매력이 있긴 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어, 그러면 고나영 씨가 좀 이제 춤도 추시잖아요. 무대를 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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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춤은 어디서 배우셨어요?
춤은 요, 요번 이제 I Like 할 때 이제 안무가 있는데 그때 이제 안무 선생님과 <laughs> 열심히 연습해서 네.
예. 음, 음. 네. 원래 춤을 좀 좋아했나요?
어, 리듬 타고 이런 거는 좋아했는데 이제 뭐 개인적으로 어떤 학원에서 이렇게 꾸준히 받지는 못했어가지고 네, 요번에 오랜만에 <laughs> 좀 몸을 풀어봤습니다.
네. 음. 음. 그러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게 노래하면서 춤을 같이 춘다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들거든요.
네네네. 어, 네, 다시 한번 이제 이렇게 뭐 그룹으로 활동하시는 아이돌 분들의 정말 능력을 다시 한번 제가 몸소 느낄 수 있었던 <laughs> 앨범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예. 어. 네. 어, 그러면 혹시 고나영 씨 아이돌 제의 받아본 적 있습니까?
네. 아이돌 제의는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없다고요? 네, 네.
<laughs> 네.
여기서 이제 있다! 얘기 나와야 되는데.
아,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우리 문자로 우리 정재우님께서 벽디는 여성 출연자 나오면 목소리가 밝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보내주셨는데, 뭐 아닌데요. 저는 원래, 예, 아, 원래 톤이 밝고 뭐 그렇기 때문에, 예, 뭐 그런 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어, 바운스바운스.
항상 밝으실까? <laughs> 네네.
자, 그리고, 어, 라디오 대통령, 라디오 황태자.
<laughs>
어, 뒤에 이제 수식어가 이제, 자, 아무튼 <laughs> 우리 박철형님께서, 어, 디제이, 디제이 앞에 박철쇼를 진행하시는, 어, 탤런트계의 정말로 뭐라 그럴까 한 획을 그으신 분이죠.
네. 네네. 네네. 네. 네.
박철형님께서 이대탕웨이 고나영 만세
아, 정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영- 네, 와우, 감사합니다.
보내주셨습니다. 어, 이런 문자 잘 안 보내주시거든요. 만세를 외쳐주셨습니다.
아, 영광스러운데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철쇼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바운스 바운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자로도 활동하셨다고 들었어요.
어, 네, 웹드라마에 제가 또 참여할 수 있는 이제 좋은 기회가 또 생겨서 올 초에 웹드라마를 찍었습니다.
음. 네. 네. 어떤 역할이에요?
네. 이게 공익 웹드라마라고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진행하는 웹드라마였는데 좀 이렇게 내용이 아주 좀 재밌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창업을 하는 뭐 젊은이들의 이야기인데 이제 그 남자 주인공에서 남자 주인공을 옆에서 도와주는 친구 역할로 나왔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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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역할.
네네네.
어, 그러면 혹시 나중에 이제 드라마 한번 하셔야죠.
어, 기회가 된다면 정말 감사히.
그 어떤 역할이 좀 본인에게 잘 맞을 것 같습니까?
<laughs>
이거 어필을 해야 돼요.
어, 어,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인생 드라마다라고 뽑는 드라마가 있는데 저는 미생이라는 드라마와 또 시그널을 정말 정말 재밌게 봤어요.
네. 음. 네네. 음. 아.
그래서 미생 같은 드라마는 조금 더 이제 우리 주변에서 있을 법한 얘기들이 다뤄지는 내용이잖아요.
네네네네. 그렇죠. 공감이 많이 되고. 예. 음.
그래서 그런 좀 일상의 인물의 연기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미생 드라마를 워낙 제가 재밌게 봐서.
어. 음.
그리고 시그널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뭐 범죄를 다루고 좀 뭐라고 좀, 어, 되게 기, 다급하고 네, 그런 프로페셔널한 네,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 되게 많이 해봤어요.
음. 뭔가 좀 프로페셔널 좀 역할인가? 예. 어.
네.
와, 연기가 쉽지가 않아서 이게 잘 배워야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연기는 특히 제가 알기로는 본인 스스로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 선생님을 또 잘 만나야 돼요.
음.
한번 추천해 드릴까요?
아, 네.
우리 박철 형님 제가 <laughs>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일상 연기, 일상 연기 너무나 완벽하신 분입니다.
아, 일상. 아, 아, <laughs> 어, 기대되는데요.
네. 자, 감사합니다. 우리 또 고나영 씨와 함께한 시간이 이제 슬슬 마무리되는 것 같은데, 자, 제가 이제 고나영 씨를 위해 준비한 선물 첫 번째로는 노래를 좀 드렸고, 이번에는 어, 바운스바운스 수료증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수료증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어, 정말 수료증이네요.
수료증 성명 고나영, 위 가수는 경기방송 바운스바운스 특별 코너 벽 엔터테인먼트에 출연해 정 과정을 성실히 이수했기에 백십구 호 바운스 스타로 인정하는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제 어떠한 열악한 방송에서도 바운스 쪽에 명예를 드높이며 험난한 연예계에서 끝까지 잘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구일 경기방송 바운스바운스 제작진 일동 받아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와, 정말 수료증이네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진실성 있는 진정성 있는 라디오이기 때문에 괜히 뭐 준다고 해놓고 그냥 에이포 용지, 네, 그거 두껍죠?
와, 어. 네. 아, 네, 아주 빳빳, 빳빳한데.
한번 흔들어주세요. 마이크 앞에도 흔들어주세요. 자, 저 정도고 보통 에이포 용지는 이렇게 경박한 소리가 나거든요.
아,
그래서 두꺼운 용지에 저희가 상장 용지에 출력을 해서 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수상 소감, <laughs> 수상 소감과 바운스바운스 오늘 함께한 소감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앞으로 활동계 편하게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아, 네. 어, 이 바운스바운스 이 프로그램이 오늘 저한테 마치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곡 선물도 받고 또 이렇게 상도 오랜만에 <laughs> 받아서 정말 마음이 따뜻하게 네, 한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방송했던 것 같고요.
네. 음.
또, 또 한번 이렇게 기회가 돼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새 앨범 나오면 또 연락 주시고, 네, 바쁘시더라도, 네.
네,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바운스 바운스에 또 좋은 음악들 많이 들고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 곡, 어, 노래를 듣도록 할 텐데, 레인이란 곡인가요?
네, 네.
어, 이 곡 어떤 곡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어, 이 곡은 또 아주 이제 발라드 곡인데 비 오는 날 헤어진 연인을 생각하는 좀 쓸쓸한 씁쓸한 노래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네, 버킷리스트와는 좀 많이 다른 <laughs> 느낌의 곡이죠.
쓸쓸하고 씁쓸한 노래. 어, 아 진짜 노래 자체가 다 느낌이 다르네요.
네, 정말 다양한 느낌의 곡을 준비하고 내고 있으니까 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우리 고나영 씨의 노래 마지막으로 띄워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어, 레인이란 노래 띄워드리려고 하니까는 날씨가 갑자기 비가 오려고 그래요.
<laughs> 네, 어두워졌네요.
어두워졌어, 어두워졌어요.
<laughs>
네, 지금 날씨에 이 곡 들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른손 들면요, 바운스 바운스를 외쳐주세요.
네,
여러분, 저는 고나영 씨의 레인 띄워드리고 내일 두 시에 더욱더 신나는 음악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나영 씨 파이팅!
파이팅!
우리들의 심장이 뛰는 시간
바운스, 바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벽진의 바운스 바운스.